바로 bind, 바로 선콜 bind.
네. 썸바 썸바 해주세요.
아, 입장 렉.
아, 조금, 아, 이게, 좀- 이거, 이거, 입장 이거 나올 때는 버프 시간 안 가게 좀 해주지. 어렵나?
맨날 프리드 꺼져요, 이것 때문에.
자, 고!
뭐야, 오늘 딜 왜 이렇게 잘 나오지?
어, 근데 그그가 어떻게 사, 사십억씩 바뀌지 여기서?
아, 딜 너무 잘 나오는데 오늘?
음, 네.
왜 이래 이거?
딜 너무 잘 나오네.
저도 배 안에 육십억 떠요.
도핑.
자, 이제 빠르게 맞읍시다.
그죠?
네.
네.
아니네. 아직 bind 안 풀렸구나.
아, 썸바가 진짜, 썸바 확실히 좋아. 썸바가 진짜.
그래도 맞죠, 빠르게.
저 한 개?
썸바 확실히 좋아.
그러니까.
빨리 맞아요, 빨리.
음, 네.
네.
체감이 거의 엄청 커.
저도 한, 어,
오,
저 둘,
저 왜 안 맞아지지? 빨리 맞을게요.
저 한 개?
빨리, 빨리
두 개.
아, 저 오른쪽 길 하려 했는데 너무 힘들어서 바꿨어요.
맞을게요. 하나.
생존 문제가 있어.
셋.
오더님 피가 너무 없다.
저 셋이요.
저 세 개, 저 세
아,
빠르게 맞,
개?
저 도, 도 까였어요.
예.
어, 뭐야, 갑자기.
도 까였어요.
너무 맛있다.
괜찮아, 이 판은
근데, 홈런 개꿀.
어, 저 넷.
나왔어요.
예, 빨리 풀죠. 찍
제가
풀었고요.
조심.
풀었어요.
아, 저도 까였다. 나도 까였다. 이런.
어, 이거 선콜 슬로우도 개 너무 좋다.
그러니까요.
덩크 차이가 있네요.
찍 조심.
조심.
어, bind, bind 오십 초 뒤.
네.
오케이.
오케이, 확인.
천천히 맞아요, 천천히.
힐라, 히- 어, 힐라 bind.
저 세 개 맞고 프리드 쓸게요. 저 세 개 하고 프리드 육 스택.
예.
찍.
프리드 육이에요, 저.
네.
예.
저 둘.
예. 맞죠, 이제 다.
아, 오른,
저 맞을게요.
저 세 개요.
예, 다 맞아요, 이제. 세 개. 네.
저 한 개.
어, 나왔고요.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예. 한
풀었고.
오케이, 풀, 풀었어요.
번 더 맞아도 돼요. 천천히 맞으면 돼요, 천천히.
bind 언제죠?
피 널널하니까.
Bind, 잠시만요.
아야.
Bind 이십 초 뒤.
네.
저 두 개 맞았어요.
어, 조심해요.
천천히 맞아요, 천천히.
이렇게.
네, 저 그냥 두 개까지 맞을게요.
예.
이거 존버, 바로 존버인가요, 저희? Bind 오 초 뒤.
네, 하, bind 하고 바로.
아니, 예, bind하고 일단 천천히 마, 맞고.
이거 풀고, 풀고 하는 게 낫.
네, 절경님 이따 무적 드릴게요. Bind?
네.
예, bind go.
Bind. 절경님 무적.
그리고 맞으면서 딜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오케이, 확인. 두 개 맞아놨어요.
맞으면서.
두 개 맞아놨어요.
저 두 개.
저 두 개 맞았어요, 저도 미리.
저 두 개.
세 개만 더 맞으면 돼요. 천천히, 천천히 맞으면 돼. 그리고 두 개 남았네. 두 개만 더. 두 개만 맞아주세요. 오케이.
어, 어, 나왔어요?
어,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예, 풀고 이 존버.
존버.
맞으면 안 돼.
뭐.
맞으면 안 돼.
아, 제발.
무적이에요, 저.
절경님 딜하세요, 그냥.
홈런 조심.
네.
아, 다행이다.
오케이.
아,
나이스, 나이스.
넘어가.
다행이다, 이거.
잘, 아주 잘 넘어갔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와, 저, 저희 센데요? 또 많이 깠네.
두 개. 아, 나 두 개네. 좀 더, 저, 저, 좀만, 좀, 좀만 조심할게요.
천천히 맞아요. 천, 천천히 맞아요. 피 널널하니까.
네.
이렇게, 이렇게.
좀만 조심할게요.
이렇게.
아, 진짜 망치 때문에 스와프하기 개어렵네.
빨리 맞죠? 빠르게 맞죠?
네.
네, 두 개.
저 세 개.
저 두 개?
지금 하나만 맞으신 분 맞아주세요.
어, 오른쪽 힐라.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맞아주세요.
네.
아, 맞아.
어,
성님 하나 맞으면 돼. 어, 나왔다.
오케이.
또, 또 나이스 풀었어요.
풀었고요.
오케이. 오케이. Good. Very 좋, 아주 좋습니다.
한 bind 언제죠?
다음 bind 오십 초 뒤 될 것 같은데?
아, 날라갔어.
오십 초 뒤.
육십이 오케이, 확인. 아, 옷,
확인.
네, bind 오십 초 뒤에요.
옷으로 보는 거구나.
어, 가운데 독구름.
아, 이거.
힐라 여기 있어요.
네.
어, 힐라 bind 써요.
밀쳐내기 조심.
조심해요.
Bind 조심.
조금 맞아요.
찍 조심.
찍기. 아, 망치 또 빠졌다.
홈런 조심.
맞을게요. 저. 두 개.
예.
네, 저도 맞, 얘는
빨리 맞죠, 빠르게. 피 없다.
하나,
피 없어서 맞,
저 두 개.
저 세 개요.
저 세 개.
둘.
하나만 맞으신 분 빠르게 하나씩 더 맞아주세요.
어, 나 왜 이래.
저 두 개.
아, 짜, 죽었어, 왜? 아, 존나 열받네.
아, 밟혔다, 이거.
아, 저 해도 까졌어.
예. 어, 뭐야, 나도, 난 왜 뒤져?
저 세 개요. 아, 체력 없다.
어, 빨리
아,
또 나왔어요.
누를게요.
나왔어요? 오케이, 풀었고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죄송한데 아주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데카웃이에요.
아, 어.
어. 일단, 일단, 일단 해보자, 일단, 일단.
아, 라이브 킬걸.
어.
Bind. 일단 bind?
Bind 중앙에서 걸게요. 바로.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오면, 오면.
바로 보고.
Bind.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아, 이거 썸바, 썸바로 걸걸.
이거 텔.
제가 걸어, 제가 걸어버렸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연습이잖아.
그 썸바 위험하면 무적으로 써요, 그냥.
잠깐만 마이크 끌게요.
어, 이제 곧 납백이 올 텐데. 맞아야 되나?
이거 맞고 존버, 맞고 존버.
어, 하나, 네.
제가 할게요, 오더.
오케이.
저 둘.
아이고, 네, 네 개 맞았다.
저 한 개.
어, 조심해주세요.
찍.
저 셋.
저 두 개.
이 네 개까지 맞아야 될 듯.
저 하나 더 맞을게요.
그래요?
뭐야, 하나 더.
하나 더.
네. 초 하나 모자라요.
맞았어요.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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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Nice, nice, nice.
존버, 존버. 와, 나이스.
나이스.
조질 뻔했다.
Nice, nice. 다행이다, 다행이다.
저 라이브 켰어요. 어, 잠깐만요.
아.
라이브 켰어요.
네. 저 일단 한 개. 두 개. 찍!
이거 비숍님이 이거 원격 브리핑 해주셔도 될 것 같긴 한데.
저도 한 개.
아, 잠깐 마이크 끄신다 했어요.
아, 그래요?
네네네. 조심해요. 헬라 오른쪽.
네.
찍.
좀 맞을게요.
파...
피 없어가지고. 한 개.
네, 저, 저 두 개예요.
저 두 개.
저 두 개.
네 개까지 계속 좀 많이 맞아야 돼.
하나 더 맞을게요.
네, bind 사십 초 뒤.
네.
아이고, 맞았다.
어, 나왔어요.
나왔다, 중앙.
풀었고요.
풀었어.
나이스. 아직, 저, 아직 저 네 개라서 할만해요. 어, 네 개라서. 아니, 우리도 많이, 많이 널,
Bind 십이 초 뒤요.
오케이.
많이 널널하다.
이건 그냥 걸게요. 이따가. 아, bind 십이, 십오 초 뒤.
이렇게 나오자마자.
저 두 개.
네. 어, 랍백이 아직, 아직 안 오구나. 어, 아직 안 온다.
네.
저 한 개.
이거 풀고 맞아, 풀고 해도 될 것 같은데?
개진님 포스.
풀고 하는 게 어때요? Bind?
네.
일단 걸어둘게요.
네.
저 딜 못해요?
예, 그냥 이거는 평딜.
이 패예요.
이패예요.
어, 저 네 개
나왔다.
오닥 풀죠?
풀었어요.
나이스.
어, 풀, 풀, 나이스. 이제, 이제 접근해서 딜합시다. 접근해서 더.
네, 접근해서 딜.
힐라, 힐라 가운데 있어요.
초합.
초합, 초합,
어, 초합.
조합, 조합.
초합.
나이스.
초합 한 번 더,
어, 또 초합.
초합 한 번 더.
초합 한 번 더.
한번, 한 번 더. 어, 조심해요.
저 두 개.
저 한 개. 저 한 개예요.
두 개요. 저, 그럼 저 빨리 맞을게요.
일단 시체, 시체 때문에 피해주시고.
하나.
어, 곧, 곧 와요. 맞아야 돼요. 한번.
네.
네.
맞을게요.
저 둘. 힐라 bind예요. 조심해요.
네.
저 두 개.
두 개.
어, 중앙 나왔고,
나왔어요.
가운데 힐라 bind.
존버.
가운데.
이거 풀고 존버. 존버요.
이렇게.
네, 존버.
일 번.
힐라 bind 조심. 어, 피해, 오, 안 맞았다.
어, bind 오십오 초 뒤.
다행이다.
일 번. 어, 뭐야. 아, 맞았네?
조심해, 조심해요. 어, 좋다. 힐라 bind. 맞다.
나이스.
까비, 까비, 까비. 어쩔 수 없다. 한 번 더 맞, 한, 이제, 이제 맞고, 하고 피해복하고 재단 열, 재단 열고,
해골.
쓸게요. 점프, 점프.
양옆이에요.
힐라 bind 저한테 썼어요. 오른쪽 조심.
예, bind 삼십 초 뒤.
네.
오케이.
아이고, 좀 맞죠?
네.
점프.
또 해골. 초합.
숙였고.
초합, 초합.
피했고. 저 두 개라 조심할게요, 좀.
일 번.
네, 저, 맞을게요.
저 프리드 육이에요.
bind 십 초 뒤.
이렇게 맞, 맞아요?
저 어그로 쓸게요. 프리드 육이에요.
네, 맞,
맞을게요, 맞을게요.
네.
나왔어요.
어, 가운데 나왔어요.
나왔고.
힐라 여기 있어요.
네, 풀었어요. 바인,
중앙에서 걸게요.
가, 네, 중앙으로, 중앙으로, 어, 유도해야겠다. 잠깐만.
이거는, 이거 썸바, 썸바, 이건 썸바.
네, 썸바 가요.
그래서 걸, 걸어, 걸어. 오케이. 아이.
나이스.
나이스. 저 하나.
저도 하나. 양옆.
양옆.
저도 하나?
또 양옆.
양옆.
좀 맞, 저 맞을게요.
저도 맞을게요. 저 두 개. 어, 뭐야.
네. 아, 나도 빨리, 어, 저, 저도 얼른 맞을게요.
또 양옆.
저 두 개.
저 둘.
하나, 저도 두 개. 양옆.
하나 더 맞을게요.
어, 나왔어요.
아,
어, 풀어주세요.
아, 해독 가였다.
아, 까비.
어, 보디, 보디, 보디.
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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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디.
아, 까, 아, 까비.
초합.
양옆.
양옆, 양옆. 어, 힐라 bind, 힐라 bind.
저 두 개예요.
대박.
어, 봤어, 씨발. 홀, 혹다 맞아야겠다. 피 없는 사람이 좀 있어.
맞을게요, 그럼. 저 세 개.
어, 보디, 보디.
아, 죽었어요, 지금.
저 세 개. 저 맞으면 안 돼요, 이제. 나, 나왔어요.
네.
어.
풀었고요.
부활, 부활했어요?
확인.
저 두 개까지 맞을 수 있어요. 초기스 괜찮나?
초개수 돼요?
어, 이거 좀, 이거 맞아야 돼요.
저 맞아요?
존버해야 돼요.
네.
맞을게요, 그냥.
맞을까요, 한번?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맞으면 후, 그러면 후딱, 후, 지금 후딱 맞는데 집중해서 풀죠?
저도 맞을게요.
맞았어요, 하나.
저 세 개?
세 개, 저,
저 이제 못 맞아요.
저 네 개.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여기.
나왔어요. 시레님 풀어줬어. 나이스, 나이스. 풀었어, 풀었어. 시레님 풀었어.
풀었어. 존버, 존버.
나이스.
아, 하나 맞았네. 아, 아, 이게 밀렸어.
어,
죄송합니다.
어, bind 십 초 뒤에 넣을게요.
오케이.
오, 가운데 오세요. 샤프 드렸고. 됐고.
저 미리 맞을게요. 저 무적, 무적 쓸 거라서.
됐네.
오케이, 오케이. 걸, bind go.
저 세 개까지 맞았고요.
Bind, bind.
저 무적이에요.
Bind 걸게요. 저랑 무적이신 분 붙어주세요.
네.
어, 안 되나? 개수? 무적 누구지?
저요, 저요.
조심해요, 조심해요.
네, 양옆.
양면, 양옆.
초합.
초합.
조합이에요.
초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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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합. 어,
어?
혹시,
죽나?
맞죠? 저 만화가 없어요.
혹시, 혹시 샤프,
맞아야 돼요.
오케이.
어, 혹시, 혹시 샤프 없으면 말해요.
맞. 네.
저 두 개? 나왔어요.
하나 맞았어요. 가운데, 가운데.
저 세 개.
힐라바, 힐라 조심.
어, 됐다.
아, 죽었다.
아, 까비.
오, 초결수 될까요?
되나? 성님 되나요, 저기스?
초개수, 어,
애매해요?
아, 해도도 안 까였네.
한번 맞아보죠.
오케이, 오케이.
지금 저도 못 보겠어가지고.
하나 맞았고요, 그럼. 저 이제 못 맞아요.
저 두 개.
오케이. 저도 두 개까지 맞을 수 있어요.
제가, 제가 두 개 맞,
어, 초개수 될 것 같아요. 돼요. 초개수 돼요.
제가
오케이, 오케이. 저 한 개 더 맞을게요.
떡님 하나 맞아주세요.
네, 맞았어요.
맞았어요, 맞았어요.
숙, 숙이고. 네, 나이스.
물약으로 채울게요.
해골.
어, 여기까지 날라오네? Bind 몇 초 남았어요?
Bind 삼십오 초 남았는데, 어, 초합.
오케이, 초합, 초합.
초합.
아, 이런.
양, 해골.
어, 한 번, 한 번 더 풀어야겠다.
어, 뭐야. 저 안에 맞았어. 풀죠?
네, 풀어야 돼요, 저희. 빨리 풀고 존버하죠.
맞, 맞을게요, 그러면. <clears throat> 하나.
아,
저 두 개.
아,
주, 아, 저 죄송해요. 아우.
저 이제 못 맞아요.
아, 개수 되지 않나?
아.
하나 더 맞아. 됐다, 됐다.
어, 이거 풀고 존버.
아, 너무, 손 너무 많이 남아있어요.
낮, 낮 끝나고 바로 bind.
네. 어, 보딘데, 이거?
어디.
아이, 씨.
아유, 마, 아유, 초 맞았다. 아, 맞으면 안 되는데.
됐고요.
Bind?
아, 아, 좀 아깝다.
바로 bind 하나요?
네, 해야 될 것 같아.
네, 바로 중앙에서 걸게요.
오케이.
어, 씨, 잠시만요.
오,
걸었어요.
어, 근데 제가 그 일미로 갔으면은 저희 저건데? 삼 패인데
삼 패?
삼 패.
저희? 네. 저 세 개?
그러니까.
두 개.
좀 피하겠습니다.
어, 나왔어요.
여기까지 맞았어요.
나왔어요.
오른쪽. 풀었고요.
아, 네, 계신님 오늘 컨디션 안 좋은 거 치고는 엄청 잘하시는데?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내가 딱, 거, 바디 거시고 후딱 뒤로 가셔갖고 서브 쓰시는 거 봤어. 딱 뒤로 가셔.
어, 밴드 이쪽이네.
보디.
어디?
보디.
어, 네네. 어쩔 수가 없어요, 네.
해골.
어, 그 가운데 그 나오는
그리고.
뭐 좀 맞아, 맞아야 될 것 같은데?
해골.
그 신 안전지대라.
맞을게요.
저 하나 맞았어요?
네, 고르님 세웠어요. 맞을게요.
아씨, 안 맞아졌다.
어, 잠깐만.
나, 나왔어요, 나왔어요.
어, 저 죽었어요, 이거.
아이고.
풀었고.
아웃이에요?
아니, 아니, 아웃 아니.
아, 개수 돼요, 개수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아이씨.
삼 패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
아,
계속 버티면.
네, 그니까요.
한번 보고, 한번 보고, 봐보시는 게 한번. 어.
아이고, 이거 맞으면 안 돼요. 날라가.
아, 나, 아, 제가 너무 이, 이, 이상한, 거- 이상한 걸 너무 많이 맞았어.
프리드 오예요. 세 개 맞고 프리드 육 스택 쌓을게요.
예.
오케이, 오케이. 어디 갔어?
저, 이거 풀고 존버예요.
오케이.
해골.
맞을게요. 저 이제 못 맞, 왼쪽?
네. 존버.
나이스.
이거 연기할까요?
뭘, 뭘요?
Bind, 아, 연기 안 해도 되겠다. 중앙에서 걸게요.
지금 바로 봐? 고고고.
네. 걸었어요. 아, 미친, 빗나갔다.
찾아.
어디 갔어?
아, 까비.
제가 걸게요. 걸어, 걸었어요.
룸, 룸 바인드.
네, 좋아요.
삥 났어요.
어, 뭐야.
쓰레기,
두
노바 걸었어,
아.
명 다 삥났어?
노바 걸었어, 노바. 노바 걸었어, 노바 걸었어.
저 구석에, 구석, 구석이라 안 걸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짭바인드 하듯
쓰레기 직업. 다행이다, 다행이다. 좋아요. 좀 맞으면, 맞으면서 딜하죠. 구르님 피 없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어디?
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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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디.
아,
어, 뭐야. 어, 이게 죽는구나.
아, 까비.
실 때문에 좀 더 갔네. 앞쪽 앞이에요.
어, 투합, 어, 튀어야겠다, 이거.
어, 뭐야, 어떻게 피해.
<laughs>
계단 나왔어요.
일단, 한번 다들 나올까요?
아, 이게 뭐야. 다 아웃됐어요.
그, 기다린 분들 계셔가지고.
아, 네.
오케이, 아웃 하자, 그냥.
이미 근데 여, 연습 충분히 했죠? 여, 여기 있는 분들.
어.
네, 저는 뭐.
해도도 안 껐는데.
그러면 미군 길주. 아, 그러니까 제가, 제가 처음에 너무, 너무 많이 죽었어.
어,
저 아, 아웃 할게요. 어, 뭐 죽었네?
아, 해도도 없었는데.
나올게요.
네.
예, 나이.